자, 빛나래 같은 경우 일단 기본 피통이 약간 너프를 먹었고, 기본 체젠과 기본 피통. 가즈로도 그렇고 너프를, 이번 너프 같은 경우에는 기본 피통과 체젠으로 하네요. 원래 히오스가 약간 캐릭터 밸런스 조절할 때 이걸 많이 하거든. 저번 말가니스 조절할 때도 약간 이런 식으로 했던 걸 기억하는데, 어, 지속 효과의 치유량이 감소됐다. 이거 그냥 호흡, 파문 호흡으로 때리는 거 있잖아. 이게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너프를 먹었거든요. 치유량 사 퍼센트 오 퍼센트면 꽤나 크죠, 사실. 그거랑 이제 위안의 안개 재사용 대기 시간. 이거 쿨이 구십 초에서 칠십오 초로 버프를 먹었거든. 이거 버프를 활용하려면은 어... 잠깐만, 특성 트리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마법 침샘을 찍고 희생의 안개, 회생의 안개를 찍었을 때 이제 그니까 D로 힐을 딱 뿌려주고서는 이제 칠십오 초라는 쿨감을 활용해서 이제 더 적극적으로 D쿨을 돌려주는 그런 플레이가 이제 중요시되지 않을까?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기본 힐량을 좀 너프시킨 대신에 지금 주력으로 물고 있는 이 마법 침샘과 회생의 안개를 좀 더 적극적으로 사용하라가 내가 생각하는 빛나래의 방침이 아닐까 싶네요. 어, 나는 그렇게 봐요. 자, 다음 스투코프. 두구두구. 가장 뜨거운 감자 중 하나죠, 스투코프. 항상 패치할 때마다 약간 논란이 되는 캐릭터가 아닌가 싶어.
좋은 시도가 된.
릴이 가죽을 벗기는 게 <laughs> 개웃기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자, 스투코프 일단 확인해봅시다. 역겨운 손길이란 특성, 이제 W 특성이었는데 이거의 둔화율이 일반 공격, 아, 이제 록맨으로 변신하는 게 십오 퍼센트 슬로우에서 이십 퍼센트 슬로우로 버프를 먹었다. 공격력 감소량이 사십 퍼센트가 됐다는 거는 원래는 영 점 오 배 공격력이었는데 이제 영 점 육 배, 십 퍼센트 딜 증가라고 보면 되죠. 역겨운 손길을 찍었을 때. 다음 탐식의 추가 피해량이 버프를 먹었다. 백이십오 퍼센트. 오, 엄청나죠? 백이십오 퍼센트. <laughs> 개웃기네. 반작용 탄도포자. 이 발동 효과의 범위 감소 일 번.
기선제압.
이 번. 이 D 감소하는 속도의 시간이 원래 백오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백 퍼센트다. 그 다음 재사용 대기 시간이 칠십오 초. 엄청 크게 너프를 매겼는데 더 해야 된다고 생각해.
특성을 선택해라.
난 이 특성을 삭제해야 되는 수준이라고 봐요. 이게 미친 특성이야. 그냥 이거 Q 걸고 일 번 누르고 D 쓰면 이거 그냥 이렇게 된다니까? 미-, 미친 말도 안 되는 특성인데. 그냥 상대방이 스투코프가 물렸다 싶을 때 한번 큐더블유디로 한번 이거 뭐시기 선택적 도태로 힐 한번 돌리고, 아, 이걸로 힐 때 W를 써버렸으니까 이제 저거 상대방한테 씨씨기로 못 쓰겠네 라고 상대방이 방심했을 때 그럼 바로 그냥 이거 반작용 탄도포자 그냥 깔, 깔아버리면은 그냥 미친 특성이라니까요, 이거는.
어, 진짜 이걸 아직도 그러니까 너프를 먹어서 굉장히 약간 힘이 빠지지 않나 싶어도 기본적으로 이게 주변에 W를 전염시킨다는 메커니즘 자체가 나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이건 미친 특성이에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메커니즘을 뜯어 고치지 않는 한 반작용 탄토보자는 여전히 사기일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케이.
특성을 선택해라.
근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특성을 선택해라.
지금 이 즐거운 이틀이 바뀐 거 체험해보도록 합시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탐식 버프 말고도 왼쪽이가 굶주렸다 특성이 사거리 증가량이 삼십 퍼센트가 됐다는 거. 타수도 팔 회에서 육 회 엄청나게 자비로워졌죠. 이 사거리 증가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
특성을 선택해라.
여기 이 벽에서 여기 <laughs> 한 이, 여기에서 여기까지 쓸 수 있는 이 정도 사거리라는 거죠.
너희의 적들은 쓰러지리라.
딜 증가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살아 돌아오면 한번 확인해 봐야겠다. 그리고 재사용 쿨감이 원래 팔 회였는데 육 회라는 거는 두 명만 맞췄다는 전제하에도 이 정도. 얼마 맞추지도 않은 것 같거든? 이 정도에도 쿨감이 돼. 세 명이면은 대충 이 정도면은 돼요. 한 번 그냥 쓰기만 해서 적당히 첫 번째 침묵이 맞으면 그냥 일에 다시 쓸 수 있는 거야. 한 대상을 맞춰도 일을 전부 다 적중시 다시 돌아옵니다. 한 놈한테 무한히 쓸 수 있다는 거죠. 얘한테 쓰고 못 걸었네요. 저런. 슬퍼라. 이건 예상할 수 있는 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적당히 일단 피를 빼놓읍시다. 자, 약간 쭉 뺐다가 이가 백이십오 퍼센트의 딜 증가가 굉장히 아프죠.
자비를 보이지 마.
탱커에 나서서도 한 방에 녹여버리는 무자비한 딜이 박히는데, 어, 탐시, 아, 근데 이거 팔 회에서 육 회는 생각보다 선 넘는 게 난투에서 진짜 재밌지 않을까? 난투 원래도 이코프가 재밌었는데 엄청 재밌어질 것 같다. 무한 이를 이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 십육 레벨 특성을 보자면 돌림병과 우월종이 버프를 먹었습니다. 치유량 감소량이 사십 퍼센트였는데 이십오 퍼센트. 돌림병은 이렇게 됐고 우월종은 이제 회복한 생명력이 늘었는데, 어,
특성을 선택해라.
돌림병으로 그냥 이렇게 무한히 이렇게 돌리는 즐거움, 이제 이거를 누빌 수 있다. 이런 마치 카시아의 이 궁강을 보는 것 같은 이런 즐거움이죠. 그러니까 원래는 사실 힐량이 너무 감소하기 때문에 고려할 가치가 없었다고 나는 생각하는데 이십오 퍼센트 감소만으로 이제 효과를 볼 수 있다? 만일 그렇다면은 음, 에이치피에스 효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과연 버프된 돌림병이나 우월종의 힐량 증가가 재생성 감염체의 무난한 힐량 증가를 따라잡을 수 있는 수준일지는 어, 연구를 해봐야 아는 부분이지만 한번 일, 일 좀 보자. <laughs> 하지만
적들이 하나씩 쓰러지는구나.
그래도 뭐 난투 같은 데서는 확실히 괜찮지 않을까? 돌림, 돌림병이 과연 어느 정도 시너지가 있을 만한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아진 것 같은 팩트. 오케이. 그래. 재미있는, 아주 재미있는 특성이긴 해요. 나는 스투코프가 너무 사기 캐릭으로 지금 군림하고 있는 티어 캐릭이기 때문에 이제 슬슬 언젠가는 관짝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나라고까지 생각했는데, 관짝이고 나발이고 간에 매번 뭔가 새로운 패치를, 뭔가 새로운 걸 매번 탑재하고 하는 게 또, 야, 이 한 놈한테만 이렇게 적중시켜도 그냥 또 돌아. 또 써. 육 또 써. <laughs> 재밌네 이거. <laughs> 스투코프는 아무튼 계속 살아남을 것 같아요. 안전합니다 여러분. 계속 즐기셔도 될 것 같아. 어. 괜찮은데? 돌림병도. <laughs> 아니 이 새끼 왜 안 죽지? 왜 언제까지 사기지 얘는? 모르겠네. 어. 다음에 이제 켈타스도 한번 봅시다. 어. 아이고.
놀라운 걸
특성을 선택해라.
켈타스의 기본.
특성을 선택.
<laughs> 이제 다른 너프 먹은 애들은 피통과 체젠이 너프를 먹었는데 얘는 피통과 체젠이 버프를 먹었습니다. 그랑 이제 E의 쿨감이 원래 십사 초짜리가 십이 초가 됐는데 이건 그 자체로 버프지만 어, 내가 이거 주목한 이유, 십사 초에서 십이 초가 왜 중요하냐? 적중시 쿨감 효과가 있는 특성이 사 레벨에 있습니다. 음, 그니까 잠깐만.
특성을 선택해라.
이 마력의 소용돌이가 원래는 십사 초짜리를 이제 육 초로 만드는 거였는데 이제 십이 초짜리를 사 초로 만드는 특성이 됐다는 거.
특성을 선택해라.
오, 재밌죠? 굉장히 버프가 커요. 이러면은 마력의 소용돌이의 value가 확 증가하지 않았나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괜찮은 것 같아. 유의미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거 근데 원래 잠깐만, 이제 보니까 이게 너프를 먹었네요. 원래 구 초 감소여서 십사 초, 구 초, 오 초였는데 이제 너프 먹어서 팔 초가 됐기 때문에 십이 초, 팔 초, 사 초. 그래도 버프야. 오 초짜리에서 사 초짜리가 됐기 때문에 아무튼 버프가 맞다. 어, 미안해. <laughs> 내가 꼼꼼하지 못했다. 아무튼 버프예요.
탁월한 선택이
자, 그리고 마나 추출이 버프를 먹었는데 원래 없는 특성. 이 착한 여러분은 보이지 않는 세 번째 특성이기 때문에 어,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불사조가 이제 버프를 먹었는데 볼까요?
특성을 선택해라.
불사조의 딜량 자체가 한 어느 정도 버프를 먹었고 꽤나 큰 버프가라고 생각하는데 한 팔 퍼센트 버프 먹었나?
특성을 선택해라.
그럴 거고 피해량이, 범위 피해량이 증가했다? 아, 광역딜로 들어가는 거. 그니까 광역으로 이제 옆에 방사 피해 입히는 것까지 증가했다 이거네요. 뭐 그렇다고 합니다. 어. 근데 불사조를 워낙 찍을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사실 불사조의 버프는 체감하기 좀 힘들지 않을까? 그니까 불사조 워낙 안 찍잖아 사람들이. 솔직히 켈타스면 불작이지. 근데 아무튼 버프는 버프다 켈타스. 음.
숲의 동맹.
아이고.
켈투자드 봅시다. 켈투자드도 켈투자드랑 마찬가지의 방법으로 피통과 체젠이 버프를 먹었습니다. 뭐 이거 이, 이번 형식의 버프는 다 약간 똑같은 방법으로 하는 것 같아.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그리고 놀랍게도 혹환의 세기의 공격력이 무려 어, 한 <laughs> 십, 십일 퍼센트, 십이 퍼센트 정도 증가했어요. 그러니까 육십에서 칠십이라는 게 후반까지 가면은 한 이십, 삼십 정도 차이가 나요. 야, 이제 쐐기로 엄청난 딜을 박을 수 있지 않나 라는 헛소리도 할 수 있지만 아무 의미 없는 버프입니다. 칠 레벨 특성 중에 있는 얼음처럼 차갑게라는 특성에 이제 쿨감을 매겼는, 쿨감이 원래 팔 초 쿨감 이었는데 이제 십 초 쿨감으로 버프가 먹었고, 그 다음에 십삼 레벨에 있는 얼음 소나기라는 특성이 이제 W <laughs> 이걸, 이걸 누가 찍어요? 씨. <laughs> 잠깐만. 어, 얼음의 우리로 느려진 적에게 피해를 줄 때마다 한번 체감해볼까? 얼마나 되는지. 아, 좀 웃기네. 어, 잠깐만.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제, 그러니까, 이제 W를 맞추고 Q를 맞추면은 W 쿨이 엄청나게 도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성을 선택해라.
이렇게 해가지고 뭐, 노린 거는 뭐 E W Q 한 다음에 W 쿨이 또 돌아가지고선 또 맞추는 이런 형식의 플레이를 할 거면은 차라리 어, 내 생각인데 냉작을 찍어서, 그러니까 E를 맞추고 E W 이렇게 하면은 냉작 지속시간 동안 W 또 확정으로 맞출 수 있는, 즉 W 궁 W가 또 되잖아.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훌륭한 인력이야.
이렇게 하면은 이런 플레이가 어떨까? 아, 내 생각인데. 그러니까 대충, 그러니까 내 계획은 대략 이런 느낌으로, 그럼 W를 이론상 이렇게 폭풍같이 연속으로 쓸어서서 광역으로 맞출 수 있다. 시너지가 있지 않나. 뭐 이게 내 아이디어지만 난 켈투자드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생각해도 안 쓸 것 같아요. 재밌는 특성이긴 하다. 어, 특히 W를 세 명 이상 맞춘다면은, 어, 잠깐만, 일단 이거 켜보고. W가 사실 세 명 이상 맞을 일이 있나? 어떻게 조정해야지 W 세 명 맞추지? 네, 대충 이런 느낌으로 맞춘다고 생각해봐. W 맞추고, 자, 보자. 여기서 더블유큐 하고 궁 써봐. 그러면은 바로 더블유큐 또 돌고, 그럼 바로 더블유큐 또 돌고, 바로 이큐 더블유 한 또 쓰면 또 쏠고, 이런 식으로 약간 무한 W를 돌릴 수 있지 않나. 그런 방법 있잖아. 너무 이피오스 같아 보이기도 해요. 음. 근데 약간 재미있는 장면 뽑아낼 수 있겠다. 갑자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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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하는 그런 장면 뽑을 수 있는데, 거꾸로 한 번 삥 나면 쓰레기 특성이 되는 그런 high risk high return 특성이라고 생각해요. 뭐 아무튼 흥미롭긴 하네요. 그러니까 내 생각은 이러, 이번 버프는 냉작과의 시너지가 괜찮지 않나. 뭐 쐐기 딜 버프, 와, 엄청 세네요. 그만, 그만 알아보도록 합시다.
특성을 선택해라.
나지보 같은 경우는 스펙은 패치를 안 받았는데 이제 아, E가 E 딜증이 좀 있었는데 아마도 사람들이 너무 Q에만 관심을 가져주니까 E도 약간 관심을 줘라라는 의미가 아닐까 싶네요.
특성을 선택해라.
근데 뭐 그냥 그렇습니다. E 공격력 버프를 먹었고 무단거미의 이게 일 레벨 특성, 이게 너프를 먹었습니다. 자, 둔화량 감소 삼십에서 이십오, 둔화 시간 감소 일 점 오 초에서 일 초, 새끼검의 딜량 감소 삼십에서 이십오. 음, 대신에 퀘스트를 더 빨리 깨나 이게? 어, 아니구나. 이거 버프를 먹으면 그냥 너프만 먹었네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너프 먹을만 했음. 거지보가 너무 셌던 것 같긴 해. 거지보에 이제 사실 보기에 딜량 감소는 오 퍼센트밖에 감소 안 된 거 아니냐 라고 착각할 수 있지만 어 저거 뭐시기 이 둔화량 감소가 사실상 실질적인 딜량을 엄청나게 감소시키기 때문에 거지보는 뼈아픈 너프를 먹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반대로 이 두꺼비 지보가 버프를 먹었는데 두꺼비 지보가 퀘스트를 더 깨기 쉬운, 퀘스트를 더 빨리 깰 수 있게 있고 이제 기본적인 깡딜도 버프 먹었기 때문에 님들아 두꺼비도 좀 해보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나 다름이 없죠. 피해의식이 가진 이 영웅 오 회 중첩되는 게 삼 회로 했습니다. 아마도 내 생각은 피해의식을 찍고 킬을 따면서 스노우볼 굴리는 게 너무 커가지고 너프를 시킨 게 아닌가 싶네요. 오 회가 좀 크긴 컸어. 아무리 생각해봐도. <laughs> 그렇긴 해. 십삼 레벨에 두꺼비 방증. 두꺼비 방증이 이제 어, 방증이 원래 이 초 동안 증가하는 거였는데 삼 초로 바뀌었고 회당 삼 초. 그러니까 원래 이 초, 이 초, 이 초에서 육 초였는데 이제 삼 초, 삼 초에서 육 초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크게 보면 큰 차이 없지만 한 대충 일 스택만 쌓였을 때는 뭐 삼 초가 꽤나 의미가 클 수 있다. 어, 십육 레벨 거미골라기 이제 이거 쿨감 너무했음. 어, 너무했기 때문에 영 점 이오 초에서 영 점 일이오 초로 반토막을 냈는데 음, 반토막 낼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왜 너무 사기였냐면은 스킬 하나가 스킬 세 개 쿨 타임을 돌리잖아. 그래가지고 value가 너무 확 뛰어가지고 너프를 매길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거지보 자체가 굉장히 너프를 크게 먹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하지만 두꺼비 지보라는 새로운 가능성 또한 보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상심하진 말았으면 좋겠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제 특히 거지보도 물론 좋지만 두꺼비 지보를 간 독소전염 특성 트리도 나름 괜찮거든요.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나지보에게 있어서 발라가 W가 한 번 또 너프 먹었네요. 발라 W 딜량이 감소되고 딜량 감소와 함께 쿨감까지 십삼 초에서 십이 초가 됐는데 뭐 W가 너무 약간 안전한 특성 트리라는 걸 감안해봤을 때 지속적인 너프를 매기는 것 같네요.
적을 어떻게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관통화살이 다시 칠에서 육으로 돌아왔다. 약간 착해졌어요. 약간. 그건 대신에 평특이 버프를 먹었거든. 나머지는 다 약간 너프를 먹고 Q와 W가 너프를 먹은 대신에 평특이에 새로운 가능성이 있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분들을 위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평특의 공속 감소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특성을 선택해라. 네 두려움이 보인다.
뿅뿅뿅뿅 잠깐만.
뭐 대충 이런 느낌이네요. 그냥 공속 시너지가 만일
특성을 선택해라.
어, 물론 평택도 천리사 화살통을 갑니다. 일단 이거 알아두세요. 하지만 뽕맛을 위해서 한번 이 버프되는 공속과 복수의 폭풍을 갔을 때 이제 어떤가 시너지가 이 즐거운 공속을 맛볼 수 있지 않나. 어, 어, 잘 쏜다. <laughs> 물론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특성들이. 근데 버프 먹은 걸 활용하면은 이런 공속이 가능하다. 어, 디피에스 무서운데?
알겠습니다.
한번 찔러볼까, 탱커? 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톡. 약간, <laughs> 약간, 약간 이동기 있는 평줄진.
결정타.
<laughs> 딱 그런 느낌임. 어, 네. 네, 신기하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피통 증가.
특성을 선택해라.
피통 증가와 체젠 증가. 이번에 모든 너프는 약간 피통 감소와 체젠 감소고 모든 버프는 피통 증가와 체젠 증가 같은 느낌이 있는데, 말고 재밌는 게 이십 레벨에 있는 무리 어미 특성이 너무 구렸는데 공속 증가를 달아줬어요. 개뜬금없거든? 대체 <laughs> 안 그래도 쓰레기인 특성인데 너무 특성도 뜬금이 없는데 이게 대체 무슨 의미일까? 여기에 담긴 철학이 뭘까? 제가 이제 고민을 해봤는데, 아, 내 결론은 뭐다? 내 결론은 이제, 아, 그렇구나. 바로 평타 자가라를 이제 쓰라는 의미가 아닐까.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제 그래서 자, 봅시다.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특성을 선택해라.
이 무리 어미를 찍고 톱니가시를 깐 다음에 공속 증가를 받아가지고 빠르게 평평평으로 이제 무리어미를 소환하라는 평타 자가라의 가능성, 이것이 담긴 철학이 이번 패치노트의 핵심이 아닐까 싶네요.
특성을 선택해라.
평, 평, 평 이렇게 찍어가지고서는 이제 미친듯이 맹독충을 굴리면서 빠른 공속으로 이제 갈기는, 아, 존나 구리네요. 그만할게. 너무 역하다. 오케이, 갈게. <laughs> 자, 결론은 <laughs> 버프를 시켜줬지만 여전히 자가라는 이제 조금 꺾기, 날개 꺾인 채 그대로가 아닐까 싶네요. <laughs> 아니, 포장하려고 해도 안 된다. 어. 뭐 사실상 다 살펴본 것 같은데 한번 구독자분.